팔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이 600원. 와, 정말 2원 부족했죠? 2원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얘는 더 날아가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링크도 두 개 있어요. 모바일과 PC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모바일, 또 컴퓨터로 보시면 PC를 눌러주시면 바로 저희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지금은 정보가 생명이에요. 빠른 정보를 받고 또 확실한 정보를 받고 가셔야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상당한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있으면 뭐냐면 무료입니다. 제 정보는 다 100% 무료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저를 사칭하면서 금전 요구한답니다. 절대 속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무료 정보만 꼭 받아보셔라 꼭 말씀드립니다. 제 정보만이라도 충분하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어요. 자, 고가. 진짜 2원 부족했죠? 2원 부족했습니다. 598원, 그리고 저가는 456.5원입니다. 지금은 569.3원, 15% 끌어올려주고 있고, 지금 시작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시장 확 눌렸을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도지코인은 계속적으로 찔끔찔끔 좀 찔렀죠. 찔르면서 빨간불 계속 들어왔고, 이렇게 하면서도 한번 눌리고 올라갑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했죠? 장중에 조정이 되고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거예요. 장중에 조정을 받고 올라간다? 이것은 뭐 조정 앞으로 없다는 얘기죠. 없고 그냥 장중에 하면서 조정도 받고 할 거 다 받고 하면서 나는 계속적으로 내 갈 길 갈란다 하는 게 지금 도지코인의 현 모습이고, 도지코인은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를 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차트 먼저 보면 지금 도지코인이 어느 부분에 있죠? 이 부분에 있죠. 이 부분에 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를 지지받고 있잖아요. 여기를 지지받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지받고 600원이 지지라인 아니었죠. 얘는 600원이 저항라인도 아니었고 여기가 저항라인이었습니다. 여기 저항라인을 못 뚫었어요. 뚫었지만 다시 내려왔어요. 다시 내려오면서 여기를 지지받고 있고요. 이 지지받고 올라가 준다면 640원까지 갑니다. 640원 가고 나서면 어떻게 간다? 더 이상 이제 저항이 얼마 없어요. 얘는 712원. 그 다음에 640원만 돌파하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지금 가슴이 떨려서 말을 못하는데 640원 돌파하면 얘는 바로 712원까지 가요. 그러니까 642원. 지금 여기를 지지받고 있고 여기를 지지받고 끌어올려준다면 640원까지 가고 640원에서 더 끌어올려주면 이제 700원대. 그 다음에는 뭐다? 바로 전 고점 890원대 갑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는 더 이상 얘는 뭐가 없다? 저항이 없어요. 저항이 없다는 것은 뭡니까? 이제는 계속적으로 올라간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물론 눌림은 나오면서 갑니다. 이렇게는 안 가요. 빔은 안 쏘아 올린다는 거. 이거 꼭 알고 가셔야 되고, 상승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지금 도지코인의 이런 상승 모멘텀은 누가 가장 큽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 그리고 트럼프, 이 두 명의 거물이, 두 명의 거물이 지금 현재 도지코인을 만들어 놨고 우리의 코인 불장을 만들어 놓은 게 지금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두 명의 거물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이 두 명의 거물, 트럼프와 바로 머스크입니다. 이 두 명의 거물로 인해서 지금 이러한 상승력이 나와주고 있고, 이런 부분이 더군다나 보세요. 뭡니까? 암호화폐 대세몰이가 됐고 미국 상원, 하원도 공화당이 싹쓸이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것도 잘 갖고 가야 돼요. 잘 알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모든 법안을 공화당이 만들죠. 만들고 나서 법안을 이제 올려요. 대통령실에 올리죠. 이제 미국 백악관에. 그러면 누가 승인합니까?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승인하죠. 이제 1월 20날부터. 그러면 모든 지금 공화당이 가상자산 뭐 법률안을 올려도 바이든이 다 거부권을 행사했죠. 지금까지. 그래서 우리 시장이 안 올랐어요. 안 움직였어요. 근데 이제 공화당 상원, 상하원이 다 공화당이 싹쓸이했고 여기에 이제는 제일 대장은 트럼프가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법률을 만들어요. 법안을 만들어서 제출해. 그러면 법안도 바로 통과가 되죠. 의회에서 통과되고 이제 대통령의 딱 도장 하나 남아있는데 누가 도장 찍습니까? 트럼프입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은 우리 가상자산 시장은 정말 폭발력이 더욱더 25년을 더 기대하게 만든다. 이거 얘기가 됩니다. 지금 현재 아직 취임 전이에요. 취임 전인데도 이런 폭발력이 나오고 이런 떨려서 말을 못합니다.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지금 눈물까지 날 정도예요. 지금 이 정도로 올라가지고 그동안 우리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3월에 불장 만들어 놓고 3월부터 지금 10월 달까지였죠. 10월 달까지 계속 시장은 안 좋았어요. 너무 시장이 안 좋았죠. 그래서 우리 코인 시장의 자금들이 다 빠져나가서 뭐 주식시장으로 갔고 뭐 다 여기저기 흩어졌는데 지금 다시 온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만큼 우리 시장이 다시 불이 붙었고 정말 힘들었죠. 3월 정점을 찍고 불장을 만들어내고 10월까지 상당히 안 좋게 흘러갔던 게 뭐 물론 여기서 항상 하락을 하면서 내려왔지만 그래도 이런 데서도 우리는 수익권을 만들어냈죠. 하지만 시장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았는데 이제서야 이제 봄날이 오고 있고 이런 것은 이제는 우리 시장은 계속적으로 폭발력이 나와줄 부분이어서 여기 상하원까지 공화당이 싹쓸이, 여기에 트럼프가 대장으로 앉아있고 이러면 우리 시장은 당연히 폭발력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현 시점 저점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뭐가 나옵니까? 포모 현상 나오고 있죠. 포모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뉴스 보세요. 지금 뉴스가 thank you 머스크입니다. Thank you 머스크. 폭주하는 도지코인, 또 도지코인 트럼프 머스크 효과 10달러 가능성. 또한 도지코인 시총 6위로 껑충 뛰어 올랐고요. 또 트럼프 머스크가 쏘아올린 불기둥 비트코인은 1억 1천만 원을 돌파. 계속적으로 갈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계속적으로 가요. 이렇게 폭발하면 이제는 우리 시장 이 저점을 못 잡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 아유, 정말 좋습니다. 좋고 이걸 또 보셔야 돼요. 트럼프 머스크에 홀딱 빠졌다. 그리고 마크 권력을 행사한다. 이제 하나 물어봤죠. 왜냐면 트럼프가 지금 트럼프의 미소 보세요. 머스크가 지지 연설할 때 이렇게 좋아하고 지금 당선자 연설할 때도 가장 먼저 공로를 취하는 사람이 머스크입니다. 이 머스크가 트럼프를 대통령 만들어줄 거랑 똑같죠. 코인 시장을 움직이게 했고 코인 시장의 모든 투자자들을 트럼프 투표를 하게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은 정말 대단하고 트럼프도 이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정부 부처를 하나 만들죠. 어떤 부처를 만듭니까? 도지라는 부처를 만듭니다. 머스크가 이름을 냈죠. 도지라고 하자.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 도지코인은 정책주가 되었고 트럼프주, 머스크주죠. 이렇게 올라간다. 이것을 안고 가는 도지코인. 지금의 단가 574원. 지금 여기를 돌파하면 제가 얼마라고 했죠? 600 얼마, 640원 정도 간다 했죠. 여기 가고 여기서 700 얼마 찍고 그러면 마지막 단가, 마지막 종착역이 아니죠. 마지막 이제 저항 라인 890원을 갑니다. 890원 이번 주 내로 돌파할 가능성 상당히 크고, 이게 오늘 내일도 갈 수 있어요. 지금 이 정도의 폭발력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말씀 한 번 더 드리지만 이렇게 안 가요. 눌리면서 갑니다. 이건 꼭 알고 가야 돼요. 이 눌림목 잡고 가죠. 잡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수익은 계속적인 극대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가슴이 벅차오르고 너무 기분이 좋고 이런 부분, 지금 CNN부터 시작해서 CNN 소식통은 뭐라고 했습니까? 트럼프가 머스크한테 홀딱 빠졌다. 그리고 더군다나 여기에서 머스크의 이제는 권력이 세지고 있죠. 지금 참모 인선에 관여하고 있고, 참모진 인선에 관여하고 있고, 트럼프 정상통화에 배석을 하고 있고, 멜라니아와도 식사를 하고 있는 도지코인, 머스크입니다. 도지코인은 도지파더 그리고 머스크. 이 정도면 이제는 머스크의 힘은 막강해지고 이 테슬라의 주식도 폭발하고 있죠. 테슬라가 폭발한다? 여기에 지금 우리 도지코인은 무엇을 또 기다립니까? X의 결제까지 기다리죠. X의 결제. 또 여기에 또 ETF까지 기다리고 있는 도지코인. 이게 다 불가능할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가능해졌고 ETF의 문 쉽게 열릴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트럼프 집권하자마자, 집권 1월 20날 집권하자마자 누구 해임시킨다고 했어요? 게리 겐슬러 해임시킨다 했죠. 게리 겐슬러는 SEC 위원장입니다. SEC가 무엇을 하느냐? 바로 ETF 승인을 해주는 기관이에요. 이 승인을 해주는데 이 바로 지금 해임을 시킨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게리 겐슬러는 그 전에 사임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지금 이 추측이 나오고 있어요.
사임을 해. 그러면 새로운 위원장 친암호화폐 인사로 채워진다 하죠. 지금 뭐 로빈후드의 CLO도 있고 지금 후보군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CFTC 뭐 위원장도 있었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누가 안 뜬가 간에 이 SEC는 정책은 100% 바뀌고 SEC가 행했던 모든 것은 180도 바뀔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지금의 리플 있죠. 우리 리플. 리플은 이 소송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있죠. 리플도 당연히 폭발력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여기에 도지코인이 모든 alt장을 이끌고 있고 도지코인이 이렇게 이끌고 있다. 이 얘기는 또 우리 동생 도지킬러라고 불리는 시바이누도 당연히 폭발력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이 라인만 돌파하면 시바이누도 더욱 터집니다. 이렇게 터지고 이 이상 전 고점을 향해 가고 전 고점 이상을 갈 확률이 더 큰 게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다. 지금의 눌림은 상당히 좋고 제가 오전 중에 눌릴 때도 좋다고 했어요. 이때 담아가셔라 했습니다. 제 얘기를 들으셨다면 제 영상 찾아보셔도 됩니다. 제 얘기를 들으셨다면 여러분들은 지금도 엄청난 수익권에 계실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런 부분을 제가 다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작한다. 이제 시바이누나 도지코인 보고 있다. 지금 FOMO 현상이 일어나다고 있죠. 내가 안 사면 불안하고 내가 안 사서 이 코인이 더 올라간다 생각하는 거 이런 현상이 FOMO라고 그러죠. 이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지난 3월도 이런 현상이 일어났죠. 밈코인이 폭발했을 때. 지금은 그 3월과는 다른 이 폭발력입니다. 여기에는 이때는 불장이 그냥 3월에는 불장이었다면 지금은 트럼프의 당선과 힘을 입어서 이게 계속적으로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죠. 1월 20일까지 기대감으로 계속적으로 폭발력이 나와줄 부분이라는 거. 이 부분을 왜 놓치겠습니까? 놓치면 안 된다는 거. 이 부분 꼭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시바이누, 도지코인 어떻게 잡느냐? 제 정보를 바꿔 잡는 게 여러분들이 보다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이런 부분, 이 정보는 어떻게 받으시냐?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010-3500번에 4332번입니다. 여기에 8번이에요. 8번. 이 숫자 8번. 이 8번 하나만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상담 다 도와드리고 제가 문자 보내드립니다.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 제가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나눠야 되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 이것을 알려드려요. 이게 정말 중요하고 가장 기본입니다. 이것만 알고 가셔도 여러분들 정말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비중 왜 중요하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100만원 투자합니다. 이것을 나눠야 돼요. 철저하게 나눠 시드머니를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움직여야 된다. 도지도 마찬가지고 시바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왔어요? 오전에 훅 눌렸죠. 훅 눌리고 나서 끌어올린 겁니다. 이런 눌림목이 항상 나와요. 이렇게는 안 갑니다. 항상 눌림목이 나오면서 가요. 이런 눌림목에 어떻게 해야 된다? 들어가야죠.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100만 원이라도 나눠서 시드머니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가면 눌림목에 또 들어가. 그러면 뭐가 됩니까? 내 코인의 개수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의 단가까지 낮아져요.
그럼 자연스럽게 뭐가 옵니까? 당연히 수익은 옵니다. 이런 부분 때문이라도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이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가신다면 비중을 어떻게 나누지만 알고 가시고 시드머니 확보를 어떻게 나누지만 알고 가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고, 이 구간이 뭐예요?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겁니다. 매수 매도죠. 매수 매도입니다. 어떤 매수? 저점 매수 그리고 고점 매도입니다. 저점 매수를 해야 돼. 고점 매도 해야 돼. 다들 알고 있죠. 그래야 수익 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투자를 들어가시면 이 부분을 이제 잘 기억을 못하세요. 이제 어떻게 나와야 되냐, 언제 들어가느냐, 언제 나와야 되냐 매번 물어보시죠. 그래서 미리 잡아드립니다. 미리 잡아드리니까 이것만 딱 알고 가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은 대박 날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이 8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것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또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오히려 링크가 더 빨라요. 문자는 순차적으로 가는데 이 링크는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으시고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되고요. 이건 다 뭐다? 무료입니다. 100% 무료. 그러니까 금전 들어갈 거 없어요. 금전 요구 없습니다. 절대 저를 사칭하는 이런 악의 무리들이 있답니다. 절대 속지 마시고 저는 100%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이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고 또 유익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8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